대통령 탄핵 선고일이 우리가 대공황의 입구에 한 발 걸치는 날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맞는 얘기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다음 주에 대통령 탄핵 선고가 되고 나면 이 전국은 더욱더 요동칠 것 같습니다. 혼란스러울 것 같다라는 겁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를 특히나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를 듣고 뭐 제게 좌파다 혹은 뭐 어떻다 어떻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든지 말든지 개의치 않습니다. 저는 좌파도 우파도 뭐 별로 그런 것 이렇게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에 뭐 휘둘릴 것도 아니고, 뭐 제가 하는 얘기 동의하지 않아도 괜찮고 동의해도 괜찮고 뭐 개의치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뭐 제가 생각할 때는 항상 그러합니다. 좌파가 우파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좌파가 중요하고 우파가 중요하고 그런 거 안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 뭐 이재명이 무조건 돼야 된다, 무조건 되면 안 된다, 아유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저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고 제일 잘하는 사람이 그 시점에 제일 열심히 할 사람이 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평생 합니까? 아니죠. 수십 년 하는 거 아닙니다. 현재는 5년에 걸쳐서 하고 단임제이고 여당과 야당도 역할이 언제든지 계속 바뀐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이 잘하면 민주당 밀어주는 거고 국민의힘이 잘하면 국민의힘 밀어주는 거지, 뭐 제가 하는 말을 듣고 뭐 제게 좌파다 어쩐다 뭐 그러면서 뭐 구독 취소한다, 취소하든지 말든지 뭐 제가 뭐 제 영상을 구독을 해준다고 뭐 당장 그게 저한테 뭐 직접적으로 아주 큰 혜택이 뭐 하나하나 모이면은 뭐 플러스가 되겠죠. 근데 뭐 구독 취소한다 그래서 뭐 제가 뭐 크게 데미지를 입는 것도 아니고, 또 반대로 저를 아주 추종한다 그래서 제가 아주 큰 뭐 플러스를 얻거나 그런 것들도 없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자 수 적고 조회수 그렇게 많지 않은 되게 무명이라 큰 타격이 없다라는 겁니다. 뭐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뭐 제가 좌파다 우파다 뭐 이런 얘기, 뭐 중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의 시대에는 좌파라고 우파라고 공격하는 거 별로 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제발 좀 그 프레임에 안 갇혔으면 좋겠습니다. 우파라 그러면 그 사람 죽일 거냐고요? 좌파라 그러면 뭐 돌로 찍어서 죽일 거냐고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불교이고 어떤 사람은 기독교이고 어떤 사람은 뭐 또 다른 종교를 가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는 거고, 나의 입장이 우측에 좀 더 가깝거나 좀 더 좌측에 가깝거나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근데 경제적인 정책 보십시오.
경제 정책 관련해 가지고 뭐 국민의힘이라고 뭐 항상 선이고 뭐 국민의힘이라고 항상 악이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정책 사안 사안 따라서 올바른 결정을 하고 국민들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결정을 하는 그 정치인과 그 정당을 지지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와서 제가 정치적인 이 부분들을 왜 얘기했냐, 정말 이게 어느 한쪽의 잘못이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게 지금의 상황이고요. 내가 지지하는 쪽은 선이고 내가 지지하지 않는 쪽은 악이다, 이렇게 양분화시켜서 이분법적으로 너무 잣대를 대는 것 되게 위험한 행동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요, 일본하고 경제적인 부분 당연히 협력해야죠. 우리가 도움을 받을 부분도 있고 도움을 줄 부분도 있고. 근데 일본을 극단적으로 적이라고 규정해 놓고 있잖아요. 우리가 일본을 영원히 배척하면 우리의 경제적인 이득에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근데 또 어떤 사안에 따라서는요, 역사적인 어떤 사안에 따라서는 절대로 물러날 수 없는 부분들도 있는 거고, 또 경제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그 어느 나라보다도 더 밀착해서 더 가깝게 협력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항상 유연하게 접근했으면 좋겠는 거지, 민주당 무조건 잘하고 있고 국민의힘 무조건 못하고 있다, 그런 게 어디냐라는 겁니다. 이재명이 무조건 대통령 돼야 된다, 무조건 되면 안 된다, 그 두 가지 이야기 자체가 너무 극단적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탄핵돼야 된다, 탄핵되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보다 전체적인 현재의 우리의 상황에 뭐가 좀 더 이익에 부합한지, 나라의 경제나 개개인들의 삶이 지금 되게 어려운 이 시국에 뭐가 더 의미가 있고 뭐가 더 훨씬 중요한지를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세상에 모든 결정할 때 100% 만족스러운 게 어디 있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 자매 간에도, 친구끼리도 생각이 다른 경우가 너무도 많이 생긴다라는 거. 근데 언제부턴가 너무 나와 생각이 다르면 무조건 적처럼 상대방을 악마하는 이런 게 너무 싫다라는 겁니다. 그게 싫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랬더니 저보고 좌파래요. 이 말이 되냐라는 겁니다. 또 어떤 이들은 저에게 그러면 윤석열 풀어주는 걸 찬성하느냐라고 또 반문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게 맞다 틀리다 이런 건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최대한 우리의 경제적인 보통 사람들의 삶에 좀 부담이 안 되는 쪽으로, 무리가 안 가는 쪽으로 세상이 흘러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뭐 감사원장이 탄핵이 되든 어쩌든 국무총리가 되든 안 되든 직접적인 뭐 제 생각이 이렇다 저렇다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저는 뭐 물론 다 연결이 되어 있긴 하겠지만 이 최대한 이 정치의 공간 안에서는 최대한 협의를 하고 의논하고 국민들에게 눈살 찌푸리는 모습들은 좀 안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거.
최대한 협의하고 의논하고 토의하고 토론해서 상대방에게 줄 것 주고 받을 것 받고 최대한 좀 대승적인 차원에서 뭔가 결정이 되고 뭔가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인 거고, 지금의 한국 경제 상황은 너무나도 악화되어 있고 너무 침울하다라는 것. 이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80%가 줄었다고 얘기하고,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했을 때 이 발생되는 비용 때문에, 이 대출 상환 문제 때문에 폐업을 못하고 억지로 끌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뉴스들을 들으면 참 마음이 되게 안 좋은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느 시점에 그냥 놔버리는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최소한 그 지경까지는 가지 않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의 청년들이 일하지 않고 쉬고 있는 청년들이 너무도 많은데, 예, 개개인들의 뭐 노력 여하도 있겠지만 지금 사회의 경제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너무 안 좋잖아요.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 건데, 예, 청년들이라 해도 대학을 졸업하고 난 이후에도 일하지 못하고 무직인 상태로 있는 이들이 너무도 많다라는 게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좀 그래도 뭐 일거에 한 방에 뒤집을 수는 없겠지만 이 정치의 공간에서 좀 그래도 이 우리의 민생, 서민들의 삶, 보통 사람들의 이 어려운 모습들을 좀 바라보고 형편을 좀 어떻게 하면 좀 낫게 해줄 수 있을지 그런 것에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정치적인 성향 뭐 이런 것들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라권에서는 국민의힘이 대거 당선이 돼야 된다고 보고, 경상권에서는 부산이나 대구 이런 데서는 민주당이 대거 당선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왜냐? 그래야 경쟁하죠. 대구에 백날 첫날 국민의힘 뽑아야 바뀝니까? 전라권에 백날 첫날 민주당 뽑으면 바뀌냐고요. 뒤집어야죠. 상대방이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보수의 텃밭에 진보가 깃발 꽂고 진보의 텃밭에 보수가 깃발 꽂아서 한번 바꿔보자라는 거죠. 그런 좀 유연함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경쟁을 통해서 보통의 사람들이 조금이나마 좀 덜 힘들어하며 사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이상입니다.